설명을 드려볼게요. 사람은 이렇게 밭과 같아요. 사람은 밭이라고 봅시다. 밭이 곧 사람이에요. 밭이 사람인데 한쪽에는 가라지라. 가라지라면 독보리예요. 독보리. 독보리라 하는 것은 모양은 밀인데 열매가 없어요. 그게 가라지예요. 근데 이쪽에 밀이 있어요. 밀은 가라지와 모양이 똑같은데 중요한 건 열매가 있는 거예요. 예. 그 밀은 다른 말로 생명이에요. 생명이고 이게 바로 성령이에요. 이게 우리 안에 부활하신 그리스도라. 예. 자, 이 가라지는 뭐냐? 결국 사단이에요. 자, 근데 내가 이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하다가 내 속에서 생명이 탁 나왔어요. 그럼 생명이 안 나오던 사람이 생명이 나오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네. 이게 가라지는 다른 말로 하면요, 선악의 지식이에요. 또 다른 말로 하면 율법이야. 또 다르게 보시면 자기 중심이고, 자기 중심성이고, 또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는 거예요. 위치 이탈이에요. 이게 죄의 뿌리예요.
그게 자아라고도 표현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여기에 죄의 뿌리에서 열매들이 나와요. 이게 실행죄들이다. 우리가 짓는 실행죄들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사람 속에서 가라지가 나오면 그 사람 거잖아요. 그 사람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예를 들면은 여기 한 형제가 저한테 좀 싸가지 없이 행동했다고 칩시다. 네, 공부 시간에 이렇게 막 고구마를 먹고 이런 식으로 아주 싸가지 없는 행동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형제 속에서 가라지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 가라지를 누가 냈어요? 누가 냈다고 생각해요?
여기 진경 형제가 가라지를 냈으니까 진경 형제가 요걸 먹어야 되겠죠. 이게 비성경적인 생각이에요. 자기가 진경에서 가라지가 나왔으니까 진경형제 가라지를 냈잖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 그 다음에 그러던 진경 형제가 이 복음의 말씀을 듣더니 어느 날 그 속에서 생명이 나오네 막. 어? 싸가지가 <laughs> 나오는 게 아니고 <laughs> 싸가지 이건 좋은 거 아니에요? 싸가지 없다가 나쁜 거고 <laughs> 싸가지는 싹이 있다는 거니까 좋은 거죠. 싹이 나왔어 드디어 싹이. 어? 싹이 나온 게 뭐냐면은, 응? 아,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막 선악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죠? 다른 사람이 있는 그대로 이렇게 받아주고 사람들하고 막 연합되어지고 이런 생명이 나왔어. 그럼 이 생명은 누구 거예요? 뭐 진경제 거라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보는 게 뭐냐면 그게 옛사람이에요. 옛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가라지도 자기가 내고 생명도 자기가 내는 거야. 주체가 자기잖아요. 주체. 주체가 죄의 주체도 자기고 생명의 주체도 자기라. 주체가 자기라는 말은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명을 낼 만한 존재다 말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낼지 죄를 낼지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대단히 능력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옛사람이고 하나님처럼 된 단계라는 거예요. 근데 새사람은 뭐냐? 새사람 자체가 사람은 밭에 불과하다. 이게 새사람이에요. 사람이라는 것은 이거 밭은 뭐죠? 무능하잖아요. 무능. 무지하잖아요. 안 그래? 밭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무책임.
밭이 무슨 지혜가 있나요? 없어요.
결과에 대해서도 무책임.
<laughs> 결과에도 무책임하잖아요, 또. 네. 밭은 있잖아요. 근데 밭은요, 이런 거예요. 밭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잡초가 나왔어요. 누구 책임이에요? 네? 어제 진경지역에서 가라지가 나왔어. 싸가지 없는 행동이 나왔다, 예를 들면. 그러면은 누구 책임이라?
그렇지.
이거는 사람이 뿌린 게 아니에요. 가라지는요, 사단이 뿌린 거야. 성경에 보면 악한 놈이 와서 뿌렸다 그런 거예요.
놈이. 근데 그 악한 놈이 뿌렸다 하는 것이 뭐죠? 우리에게는 복음이잖아요. 복음. 예? 사도 바울이 로마 7장에서 내가 죄 짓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죄가 나를 죄짓게 한다.
내 안에
그러니까 사단이 죄짓게 했으니까 사단이 내 속에서 가라지를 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뭐죠? 죄의 노예가 된 거죠. 그렇죠? 어쩔 수 없이 내가 끌려서 낸 거잖아요. 내가 주도적으로 한 거 아니다. 사람은 주도적일 만큼 능력이 없어요. 히틀러도 자기가 막 악을 주도하는 것 같고 푸틴도 막 전쟁을 일으키고 자기가 주도하는 것 같지만 주도하는 게 아니고요. 노예돼서 행하는 거예요. 노예돼가지고. 그러니까 사실은 존재를 보면은 이 가라지는 밭이 아니에요. 밭에 떨어진 가라지일 뿐이지. 자, 그러면 그 사람 속에서 예를 들면 생명이 나와요. 평안이 나오기도 하고 안식이 나오기도 하고 뭐 살리는 것이 나오기도 해요. 감사가 나오기도 해요. 이게 내 겁니까? 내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어디에 있어요? 나는 내가 가라지도 낼 수 있는 밭이고 생명도 낼 수 있는 밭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한다 할 때 뭘 사랑하느냐? 생명을 내는 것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자체를 사랑.
가라지를 내는 것 때문에 미워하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이 뭐냐면 네가 밭이니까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냥 존재.
그렇지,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이 이 밭이라고 하는 존재에 가라지를 뿌리면 가라지가 나오고 생명을 뿌리면 생명을 낼 수 있는 이 존재로서의 인간을 사랑하고 이 존재로서의 인간이 온전하다는 거예요. 근데 복음을 들어야지 내 존재가 보이는 거예요. 존재가. 사람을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요, 존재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옛사람은 뭐가 보이냐면 행위가 보인다면 행위. 이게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 절대적인 평안, 절대적인 안식, 절대적인 감사가 나오려면 새 사람이 내 존재가 보여야 되지. 밭이 나구나가 보이면 평안과 안식이 안 깨져요.
그러니까 목사님
깨져도 괜찮은 거라. 그럼 깨져도 괜찮은 평안인 거라.
중요한 거는 사람이 죄와 싸워서 이기는 그건 아니다는 거죠.
네. 못 이기지.
못 이기잖아요.
당연히 못 이기지. 네. 사람이 죄와 싸워가지고 못 이기지. 네. 그러니까 이 새 사람은 죄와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지. 근데 이 새 사람이 뭐냐면은 죄와 싸워서 이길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죄와 싸워서 이긴 그리스도의 생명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 죄와 싸워서 이겨도 자기가 이긴 게 아니라니까요. 생명으로 이겨진 거지. 그래서 이 두 개가 구분되는데 결국은 그 You Are Special 보면은 펀치넬로가 있잖아요. 그죠? 펀치넬로 이야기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펀치넬로 보면은 펀치넬로가 별이 있죠. 펀치넬로 별표가 하나도 없는데 거기 몇 명 마을 사람들 보면은 별표가 있고 점표가 있죠. 이게 별표는, 이 점표는 악이고 별표는 선이에요. 네. 근데 우리가 사람들은 뭘로 기뻐해요? 내 몸에 선이 많으면 기뻐한다. 그죠? 자랑할 게 많으면 기뻐하는 거야. 능력이 많고 지혜가 많고 경건이 많고 뭐 그런 게 많으면 사람 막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자랑한다. 근데 내게 악한 것이 많으면은 자랑할 것이 없으니까, 내가 높아질 수 없으니까 내가 막 슬퍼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을 만나죠. 엘리. 엘리를 만났을 때 엘리가 어떤 하나님이냐면은 이 펀치넬로에게 별을 붙여주는 하나님이 아니라니까요. 펀치넬로가 선하게 살도록 선을 행하라고 요구하는 분도 아니고 별을 붙여주는 분도 아닌 거야. 오히려 이 펀치넬로가 이 엘리를 만났는데 악이 저절로 떨어지죠. 너 악한 그 스티커를 떼. 없어. 죄와 싸워라. 없어요. 죄와 안 싸우는데 죄가 떨어지잖아.
저절로.
저절로 떨어지잖아. 왜 떨어져?
안에 씨앗이 생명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예? 아, 그것도 중요한데, 그것도 중요한데. 첫 번째는 엘리가 펀치넬로한테 너는 그 선과 악은 중요하지 않았나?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으니까 떨어지는 거야. 중요하면 안 떨어져요.
예. 내가 율법이 중요하면 율법이 안 떨어져요. 내가 예수 믿으면 선하게 살아야지. 선하게 사는 게 중요해. 절대 안 떨어져요. 악하게 살면 안 돼. 선하게 살아야 돼. 그러면 선하게 내 속에 덕지덕지 붙은다니까 안 떨어진다니까요. 근데 엘리를 찾아갔는데 펀치넬로가 엘리를 찾아갔는데 엘리가 사람이 그거는 정하는 거야. 이 두 개 딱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한쪽에는 별표통, 한쪽에는 전표통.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하나님 우리가 선한지 악한지 안 중요해. 하나도 안 중요해. 하나도 안 중요해. 우리가 그게 교회들이 율법주의에 빠져 있으니까 선하고 악한 게 너무 중요한 거라. 주일 성수하느냐 안 하느냐 너무 중요하죠.
도덕성.
예배 드리느냐 안 드리느냐 너무 중요하죠. 11조 하느냐 안 하느냐 너무 중요하죠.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하면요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교회에 오는데 교회가 별표를 붙여주는 교회란 말입니다. 그게 교회의 타락이에요. 근데 엘리를 만났는데 펀치넬로는 별표가 없으니까 전표가 떨어졌잖아요. 악이 떨어졌잖아요. 악을 짓지 마라 해서 떨어진 게 아니라 그게 중요하지 않다 하니까 떨어진 거라. 근데 제가 그 영상 만든 거 있잖아요. 다시 또 뒤에 만들어가지고 올린 거 있잖아요. 그 펀치넬로 후편 You are intact 하면서 붙이는 거. 그거 보면은 시장님이 펀치넬로가 엘리 만났다는 이야기 듣고 자기도 가고 싶어가지고 엘리를 만나러 갔어. 시장님은 별이 엄청나게 많거든. 그걸 엘리를 탁 만났는데 엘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야 시장, 그 별로 안 중요해. <laughs> 너 선을 행하는 거 안 중요해. 11조 하는 거 하나도 안 중요해. 주일 성수하는 거 하나도 안 중요해. 갈게. 막 떨어지네 이거. <laughs> 별이 떨어지네. 무서워가 다시 안 왔다니까요. 왠지 아세요? 별이 자기거든. 이 생명이 자기고 가라지가 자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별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장은. 그 별이 자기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별이 떨어지니까 자기를 드러낼 게 없으니까 그 엘리 집은요 무시무시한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 웬밍 마을 사람들은 엘리를 절대 안 만나러 가요. 왜 안 만나러 가요? 자기의 능력이나 자기의 재능이나 자기의 선함이 중요했는데 이게 막 떨어지니까 못 가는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하나님 너무너무 무섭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누구만 하나님이 좋다고 생각하는 펀치넬로는 너무너무 좋아요. 어차피 별이 없는데 뭐. <laughs> 별이 없어.
이 집에 다 있다. 이제 별이도 있고 <laughs> 선도 있고 지금. <laughs> 선이 별 다 나온다 지금.
은혜도 있고.
예, 은혜도 있고. 그죠?
은총도 있고.
그죠? 근데 선악이 엘리의 집은 선악이 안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 그 사람이 하나님 만났다 안 한다는 뭐로 알 수 있느냐? 별이 떨어지느냐 보는 거죠. 벌점이 떨어지느냐 보는 거죠. 그게 중요하지 않은 사람. 이게 뭐죠? 새로운 피조물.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게 루시아라는 여자애를 보면은 몸에 아무것도 안 붙어요. 남들이 칭찬해도 안 붙어. 남들이 욕을 해도 안 붙어요. 그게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안 중요한 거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 그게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 우리가 갖고 있는 옛사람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하잖아. 안 그래요? 여러분 교회에 왔는데, 가정에 있는데, 직장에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대단히 중요하죠. 그죠? 근데 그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다른 사람 전부 나를 율법을 가지고 본단 말이야. 선을 행하느냐 악을 행하느냐 가지고 판단한단 말이야. 근데 그 시선을 하도 많이 느끼기도 하고 내 속에도 옛사람 속에 율법이 있으니까 나를 율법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나를 판단하는 거야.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왜? 그 율법이 있어야 하나님 노릇 할 수 있으니까 율법을 못 버려요, 사람은. 율법을 사랑해서 못 버린다기보다는 율법이 필요하니까 못 버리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빠지는 거예요. 악도 빠지고 선도 빠지고 아무것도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존재. 아, 이 존재가 나고 나가 보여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 이 존재 안에서만 비로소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관계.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별표가 많으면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아이씨.
그러니까 내가 진경이한테 아무리 잘해줘도 관계가 1도 안 좋아집니다.
좋아질
아니, 안 좋아져. 착각이라. 내가 다 해봤어.
10년 넘게 교회에 철저하게 신음을 다했어요.
음,
일도 안 좋아져요. 내가 진경이 계속 잘해주죠. 진경이 기분은 좋겠지. 근데 더 더 요구한다고 더 안 채워져요.
음.
예, 안 채워져. 내가 해주는 만큼 진경이가 내가 안 해주다가 진경이한테 내가 한 70 정도의 선을 베풀었다고 칩시다. 아무것도 안 하다가 뭐 오면은 막 집에 성경 바로 왔어요. 그러면 아, 내가 가고 난 다음에 전화해 진경이 온다고 너무너무 수고했죠. 뭐 가는 길 추운데 잘 들어가세요. 뭐 이런 식으로 전화해 준다거나 또 다음에 오면은 내가 생일을 챙겨준다거나 안 하던 선을 한 10가지를 1년에 10가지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진경이 저를 볼 때 고맙겠죠. 그래서 고마우면 또 가만히 있는 인간이 아니잖아. 내가 10가지 했는데 자기 딴에는 2가지를 해, 내한테. 목사님 생일 때, 목사님 생일이죠 하고 문자 2번 보냈어. 관계가 좋아질 것 같죠? 안 좋아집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속에 옛사람은 자기 중심성이 있어가지고 나는 내가 1년에 10가지 했는데, 목사로서 10가지 했는데 지는 생일 때 딸랑 전화 2통하고 때려치우네, 이 인간이. 더 열받아 버려요. 꼴도 보기 싫어져. 그러고 나면은 내가 갑자기 10가지 하다가 내가 싸늘해지잖아요. 그럼 여기서 알아채. 아니, 저번엔 저 하더니 내한테 관심이 떨어진 모양입니다. <laughs> 더 기분 나빠. 하다 안 하면 더 기분 나빠. 10가지 받다가 그 다음에 되니까 한두 가지도 안 하네. 아, 목사님 이제 사랑이 다 식었구나. <laughs> 인간이 변했구나 하면서 차라리 안 했으면 나았을 텐데. <laughs> 괜히 선하게 하려고 하다가 관계 다 깨져버려요. 답이 없어요. 옛사람 안에서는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현주소 같은 거죠, 목사님.
존재와 존재로 만나는 걸 모르고 선으로 인간 관계를 좋게 할 수 있다. 그게 뭐냐면 사람의 지혜예요. 사람의 지혜로 고난에서 해결할 수 없어요. 악의 문제, 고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오직 복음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럼 목사님 여기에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생명. 근데 이거를 괜찮다고 그래도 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아, 이제 거기서 이제 막혔죠.
네. 거기서 막혔어요.
자, 보세요. 권사님이 왜 갑자기 힘들어졌느냐? 원인이 거기에 있어요. 보세요. 내게서 자기중심성이 나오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게 나오고 율법이 나오고 선악의 지식이 나올 때 요게 나오는 요게 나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이게 홍씨라, 홍씨. 홍모모씨라. <laughs> 그게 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죠?
내가 아니에요. 그게 옛사람.
아니, 난데 본질은 사단이죠.
아니, 그게 나가 아니에요. 그게 죽은 내 옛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선악의 지식과 율법과 자기중심과 하나님 자리에 있는 요 내게서 가라지가 나올 때, 그죠? 가라지가 나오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옛사람이에요. 근데 이 옛사람은 죽었고, 첫 번째 죽었고, 그리스도 함께 죽었고, 두 번째 이게 가짜 나란 말이에요. 가짜 나. 진짜 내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권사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아니니까.
사단.
그렇죠. 사단이죠. 내가 아니다니까요.
근데 내가 그렇게 사단으로 살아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단으로 사는 게 아니라니까요.
아, 내가 아니라 했죠.
<laughs> 거기에 속는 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달라요. 우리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있고
예.
나가 있는데 내게서 생명이 나오느냐, 내게서 가라지가 나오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올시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거기서 틀리네.
그게 아니에요. 그게 뭐냐? 그게 선악과예요. 네. 내게서 가라지가 나오느냐, 내게서 밀이 나오느냐 그러면은 이게 결정을 누가 해요? 내가 하잖아요. 내가 결정할 수 있어요. 밭이 스스로 가라지를 낼지 생명을 낼지 내가 선택할 가능합니까? 아니라니까요. 가라지가 나오는 나는 내가 아니고 가짜 나고요. 죽은 나예요. <laughs> 그 복음을 알아듣는 것이 요거 하나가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건너가는 게 요단강 건너는 거예요.
그 한 끗 차이인데 그죠, 목사님?
한 끗 차이겠죠?
맞네요.
하늘과 땅 차이야.
어마어마하네. 하늘과 땅 그 맞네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예, 예. 하늘과
내가 가라지를 내는 거하고 가라지를 내는 사람은 내가 아니고 죽은 사람이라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라지 냈네 하면 뭐가 나와요? 정죄감이 나오잖아요. 죄책감이 나오잖아요. 수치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안 행복하죠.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도로 뭐예요? 도로 율법이에요. 도로 선악이야. 그래서 내게서 이게 나와도 내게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게 죽은 옛사람이구나를 발견하면 돼요. 이게 가짜나고 이 선악의 지식이 나오는 이것은 죽은 나구나. 이거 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죽은 나구나. 이게 죽은 나구나.
그럼 목사님 여기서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 게.